오늘은 젤다 무쌍을 플레이하기에 앞서서 알아두면 좋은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가져왔습니다. 자, 긴 말 말고 바로 들어갑시다. 젤다 무쌍은 닌텐도에서 제작하는 작품이 아닙니다. 무쌍은 기본적으로 코에이에서 제작하는 무쌍 시리즈들 중 하나이죠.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번 젤다 무쌍은 닌텐도에서 먼저 콜라보 제안을 하고 제작에도 긴밀하게 참여하였다고 합니다. 기존 야숨과 이번 작과의 연관성을 생각해봤을 때 퀄리티 유지를 위해 협업이 꼭 필요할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젤다 무쌍은 공식적으로 젤다 야생의 숨결의 프리퀄 작품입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젤다 무쌍의 세계관과 젤다 야숨의 세계관은 이어진다는 뜻이죠. 이전 젤다 야숨에 부족했던 설명들을 채워주는 작품이니 스토리가 궁금하다면 꼭 해봐야 되는 작품입니다. 야숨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몬스터 하나하나 잡는데 엄청난 공을 들여야 했습니다. 근데 사실 100년 전 링크는 실제로 겁나 강력합니다. 100년간 잠든 여파로 근손실 때문에 제대로 못 싸웠다는 게 야숨의 정설이죠. 그래서 젤다 무쌍에서 보여주는 이 젤다의 무쌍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설정 파괴급의 모습은 아니라는 사실. 야숨의 100년 전 이야기라 야숨에 나오는 캐릭터들의 100년 전 젊었을 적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볼 수 있는 임파부터 푸루아, 로베리 등 야숨의 늙은 모습에서 이렇게 어릴 적 모습으로 등장하여 야숨 팬들에게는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만들죠. 가디언의 공격을 피해 또 다른 가디언으로 맞서는 이 미션, 여기서 그냥 가디언을 때려잡는 것도 가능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해도 패턴 자체가 단순해서 죽어라 패다 보면 가디언을 잡을 수 있고 의외로 이렇게 해도 미션은 완료됩니다. 그러니까 미션 해결에 있어서 완전히 수동적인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되는 게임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미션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이 콤보 외에도 플레이어만의 색다른 콤보 조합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공격, 강공격 사이 시커스톤을 사용하거나 활쏘기 등 추가적인 행동을 섞어서 자신만의 콤보로 적을 쓸어버릴 수 있죠. 체험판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고여버린 콤보를 연구 중인 걸로 봐서 정식 출시 후 캐릭터별 수많은 콤보들을 연구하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젤다 무쌍은 이전에도 출시된 적이 있습니다. 젤다 무쌍 하이랄의 전설들이라는 이름으로 2016년 출시되었죠. 이것도 역시 코에이에서 제작하였지만 닌텐도가 완전히 외주를 주고 만든 작품이라 닌텐도의 입김이 거의 들어가지 않은 작품이죠. 오히려 앞에서 말했듯 무쌍 시리즈를 제작하며 원작자와 공식적으로 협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오히려 예외적인 것으로, 그래서 이번 젤다 무쌍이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감에 대한 TMI로 끝내겠습니다. 모든 젤다 시리즈는 출시와 함께 극찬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젤다 무쌍 하이랄의 전설들은 공식 시리즈가 아니었죠. 외주를 주고 코에이에서 만든 거니깐요. 역시 이번에도 코에이에서 만듭니다. 근데 이번 작품은 닌텐도와 협업을 해서 만든다는 게 중요한 거죠. 공식 작품은 아니더라도 스토리는 공식 스토리라는 거예요. 게임 자체도 이전작의 모델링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으며 플레이에서도 닌텐도의 개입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럼 어찌됐든 이번에도 어느정도 기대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젤다 무쌍 대재앙의 시대는 2020년 11월 20일에 공식 출시됩니다. 그때까지 기대감 잔뜩 올려놓고 기다리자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